자, 이게 무엇이냐? 이것은 보풀 제거기라고 합니다. 보풀 제거기. 근데 이게 고장났나 봅니다. 뭐 스위치가 있고, 세미 Fabric Lint Remover 보풀 제거기 SM777. 그래서 이게 이제 와이프가 쓰다가 고장이 났다는데, 이제 뭐 작동을 안 한다고 하니까 뭐 분해해 봐야 되겠죠. 보풀을 모으는 것 같고, 원래는 뭐 여기 뭔가 모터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작동을 안 한다는 건 흔들면 뭐 소리가 나는데 먼지 같기도 하고, 이 스위치가 잘 작동 안 할 수도 있고, 이쪽에 십자 그냥 되고, 배터리가 있네. 이렇게 빠지고, 날, 면도날 같은 게. 저기 스프링이 있네. 아, 저기 스프링이 있어서. 근데 얘를 안 떼고는 얘가 뭔가 띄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살짝 여기도 있네. 꽉 껴져 있는 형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 안 빠져요. 이게 안 빠질 리가 없는데. 자, 이렇게 분해는 성공했고, 뭐 보시다시피 원리는 아주 간단하고, 안에 건전지가 있네. 이게 건전지가 세상에. 뭐 그럼 동작 안 하는 건 건전지가 맛이 가서? 이게 충전 배터리인가? 아, 이게 지금, 아, 이게 일단 그것도 치고 얘가 납땜이 떨어졌어요. 납땜이 뭔가 이게 이쪽에 있어서 up and down 하면서 얘를 이렇게 붙이고 뗐다 붙이고 뗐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다시 복원을 해야 될 것 같고, 얘 납땜이 떨어져 있죠 지금. 이게 뭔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얘는 니켈 카드뮴 2차전지, 그러니까 충전기 같아요. 충전기. 그래서 니켈 카드뮴 충전기가 뭔가 충전을 했다가 방출하는 뭐 그런 원리 같은데, 지금 현재는 여기 접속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 떨어져서 안 됐겠죠. 저기를 아이고 다시 붙여주는 뭐 그런 프로세스. 다른 건 뭐 멀쩡하니까. 이게 빠지진 않는 것 같기도 하고, 무리해서 뺐다가 빠지죠, 빠져. 슬슬 이렇게 빠집니다. 아, 이렇게 빠졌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뭐 보이는 게 이 배터리. 그러면 여기서 한번 연결해보고 동작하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잘 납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를 납을 채워볼게요. 납을 잔뜩 넣어서, 납이 근데 바깥쪽으로 붙어. 안쪽으로 안 붙고. 이게 표면 장력이 이게 뭔가 안 맞는 것 같아. 납이 흘러내리니까 이게 중력 때문에 납을 다시 이쪽으로 모아. 그치, 그치, 그치. 잠깐, 잠깐, 기다려. 아이고.
껴.
뭐 붙은 것 같은데 이렇게? 아이고.
응, 됐어. 그리고 껴. 그리고 굳혀.
기다려. 붙은 것 같아. 붙었는데 이게 지금 열이 너무 가해져서 배터리가 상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붙긴 붙었거든, 강하게. 자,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기 돌아가고 안 돌아가고는 따로 있고. 지금 니클 캐드뮴 배터리가 좀 상했을 가능성. 뭐 그래도. 자, 지금 이 충전 케이블을 못 찾아서 한참 헤맸는데요. 이걸 한번 꽂아서 충전을 해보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불 들어온 걸로 봐서는 충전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차피 배터리니까 그냥 mechanical한 힘만 가지고도 컨택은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요거를 서로 붙으면 이게 뭐 돌아가지 않을까요? 이게 원리가? 돌아가죠. <laughs> 자, 그러면 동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니클 캐드뮴 배터리가 뭐 터지거나 리튬아이온 배터리처럼 터지거나 그럴진 않을 것 같아요. 저기 좀 열이 가해졌다고 해서 니클 카드뮴은 뭐 1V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걸 조립을 해서 충전하고 제대로 동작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인데 지금 아까 잘 못 본 부분이 이제 결국 얘랑 얘인데, 얘가 여기 동작하고, 아, 그치, 이거랑 꺼낼 때 잘 봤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막 빠지는 바람에 어떻게 동작을 해야 되는지를 좀 알아내야 됩니다. 지금 일단 이 방향 같은데.
이거 뭐 건드네 이렇게. 오케이. 자, 이 부분은 아까 분해 영상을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대로는 모르겠고 어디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분해 영상에 여기 좀 용수철 부분이 조금 살짝 찍혔거든요. 그거 확인하고 한번 다시 찍혀보겠습니다. 자, 확인해 봤는데 이거는 이쪽 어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쪽 어딘가. 이렇게. 그렇죠. 여기 어딘가네. 오케이. 이거였습니다. 이거. 오케이. 이제 알겠습니다. 대충. 그래서 얘는 스위치고 들어가서 얘를 위에 거를 내려주는 스위치죠. 그리고 얘는 이제 밑에 걸 올려주는 스위치인데, 그렇죠? 당기는 게 아니고 밑에 걸 이렇게 올려주는 거. 이렇게 off. 그러면 여기 있어야 됩니다. 저쪽에서 밀어주는 힘을 이거 좀 받쳐야 되니까 이렇게. 자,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돼야 이렇게 더 해도 동작하는데 저기 눌러주면 동작하는 그런 구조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잘 조립하면 되죠. 그렇지. 얘는 뺐다 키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해서, 그렇죠, 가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우, 지저분하네. 얘가 껴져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Everything okay. Everything okay. 오케이, 됐어. 그치? <laughs> 키고 누르면 돌아가고, 그죠? 오케이. 됐죠? 그래서 이건 뭐 그냥 끼는 거고. 교환할 땐 이렇게 밖으로. 그렇죠. 이게 눌리는구나. 아, 이게 떨어지면 압박을 못 구하니까 다치니까 안 돌아가게 돼 있네. 이걸 눌러줌으로써 이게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한 장치네요. <laughs> 나름 세이프티. 이게 잠겨 있을 땐 늘 돌아가게. 그죠? 이렇게. 좋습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이렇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냥 해도 되고 껴도 되고. 이렇게 보풀을 받아주는 이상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